주차장 바로 앞에 그 금둔사 가는 길이란 돌계단이 있네요. 이렇게. 오호, 사람들이 많이 이쪽으로 안 다니는지 계단만 있고 풀이 자라 있네요. 저 뒤에 찻집도 있는데 골로 가는 길도 있어요. 네, 저는 옛날 길, 금둔사 가는 길로 걸어가 봅니다. 아야야야야, 조심해. 네, 금둔사 가는 길. 쉬어갈 수 있는 곳도 있네요. 예. 저 앞에 찻길도 있는데 거기는 차를 못 가고 여기가 주차장입니다. 아하, 이런 정자가 있었네 여기에. 오호, 쉬어갈 수 있는 정자가 있네요. 아하, 금둔사입니다. 순천시 금둔사. 자, 여기가 이제 차가 다니는 길인데 일반인들은 차를 못 들어오게 해서, 오호, 이런 화장실도 있고 주차장 여가 있는데 큰 길가에 주차장에 세워놓으라고 팻말을 붙여놔 버렸네, 저런. 아따. 네, 근데 여기는 이제 주차를 많이 할 수 없어요. 보니까 여기는 한 4대, 여기도 4대, 그 정도밖에 주차를 못 하겠네요. 그래서 앞에 다 했는가 봐요. 자, 금전산 금둔사입니다.
순천시에 있는 금전산, 금둔산, 금전산에 있는 금둔사 일주문입니다. 네, 금둔사에 왔습니다. 전통사찰 금둔사 선종가림. 그러니까 선종이면은 저기 있는 선암사와 똑같은 계통의 사찰이군요. 금둔사 일주문을 지나서 이것이 무엇입니까? 조그마한 뭐 거시기가 있네요. 네, 그리고 금둔사 납월 홍매라고 있네요. 청매, 설매, 홍매가 있는데, 약 100그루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꽃을 피는 납월 홍매와 6그루가 있답니다. 네. 여기는 이제 대웅전으로 바로 앞에 보이는 것이 대웅전인데, 바로 앞에는 바로 돌다리가 있습니다. 돌다리. 지금 밟고 가는 다리가 돌다리입니다. 아치형으로 되어 있는 돌다리. 네. 완전히, 자, 저 밑에 주차장이죠. 주차장에서 걸어 올라면 됩니다. 자, 여기가 대웅전입니다. 제일 먼저 보이는 것이 대웅전이네요. 금둔사 대웅전. 그리고 저 앞에는 종과 북이 있네요. 그쪽 위에도 절이 있는데 한번 올라가 볼까요? 금둔사입니다. 여기는 순천시 금둔사에 왔는데, 네, 보물 945호 금둔사지 3층 석탑과 보물 946호인 석조 불비상이 요 위에 있나봐요. 네, 돌계단으로 만들어진 곳을 올라가 봅니다. 이야, 이쪽에 보물 두 개가 있네요. 보물을 찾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돌계단이 완전히 잘 만들어졌는데 좀 가파르네요. 어메. 자, 보물 두 점이 저가 있는데 올라가 봅니다. 금둔사, 네, 금전사 자락의 금둔사입니다. 방문객은 많이 없나요? 네, 금둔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야, 금둔사. 여기 내려가는 계단이 있네요. 어허. 에이치. 아하, 길이었구나, 길. 여기로 가는 길은 60불 불조전이라고 되어 있는데, 바위에가 석불이 조각되어 있네요. 아하, 여기 조각되어 있는 불상이 60불인가 봐요. 저렇게 조각이 되어 있어요. 오호.